생활비가 한 100만 원 정도, 숙소값이 한 100만 원 정도. 오늘은 하와이 한 달 살이를 하면서 실제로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이제 딴 나라로 이동을 하려고 보니까 이 나라에 가서 얼마나 돈이 들지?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하와이 한 달 살이 하러 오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참고를 할 수 있도록 기본적으로 하와이에 살면서 들 수밖에 없는 돈을 계산을 해볼게요. 하와이 한 달 살이. 근데 저는 한 달을 살러 왔는데 <laughs> 사실 두 달째 살고 있어요. 오늘이 딱 두 달째가 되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첫 달에 얼마 정도 썼고 두 번째 달에 얼마 정도를 썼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게 좀 더 길게 있으면 있을수록 확실히 저렴해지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집값이 제가 여기 혼자 룸을 쓰고 있고 와이키키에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떨어진 알라모아나 근처에 살고 있어요. 여기는 콘도이고 bedroom 2개 있는 곳, 화장실 하나, 그리고 옥상에는 수영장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제반 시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. 바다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고. 이렇게 했을 때 집값이 한 달에 1,000불. 하와이는 금액이 싸진 않습니다. 그래서 두 달 있었죠? 이거는 첫 달이랑 두 번째 달이랑 금액이 같아요. 그리고 핸드폰비? 핸드폰비는 무제한이고요. 근데 제가 이제 한국 분을 통해서 가입한 거는 두 달치를 먼저 결제를 해야 되더라고요. 근데 멕시코에서도 쓸 수 있는 거라 가지고 그냥 두 달을 가입을 했거든요. 이거는 한 달에 50불입니다. 근데 이거는 조금 tricky한 게 한 달에 먼저 내서 여기다 이렇게 적을게요. 그리고 저는 비키를 타고 있어요. 이게 와이키키나 어디 갈 때 걸어가긴 조금 애매하고 우버나 이런 거를 타자니 조금 돈 아깝고 이럴 때 자전거를 타고 있거든요. 비키가 서울의 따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저기 다 있고 앱으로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, 그래서 이거 한 달에 쓰는 걸 한 달에 1시간씩 무제한 쓰는 거를 30불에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다니니까 헬스장을 끊었거든요. 여기도 두 달치를 선불로 결제를 해야 되는 곳이라서 60불인데 두 번을 결제를 했어요. 그리고 외식을 얼마나 했냐면 친구가 놀러 오기도 하고 본토에서 그래서 조금 자주 나가기는 했거든요. 근데 한 15번 정도 외식을 했고요. 그리고 한 300불치 돈을 썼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달에는 외식을 정말 안 했어요. 5번밖에 안 했고, 근데 이건 다 제가 결제를 한 거라 가지고 친구가 사준다거나 뭔가 데이트를 나갔다거나 이런 것들은 카운트가 안 되어 있어요. 이거는 250불 정도 썼습니다.
제가 뭐 고마운 친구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좀 좋은 데 가서 뭘 사주고 이랬어요. 그리고 식료품. 매일매일 나가서 사 먹을 수가 없으니까 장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. 장 보는 수진 씨도 있는 것처럼 장 보는 거 좋아하기도 하고 이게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. 이것도 비슷하네요. 한 300불치 장을 봤어요. 그리고 둘째 달에는 한 200불치 장을 봤습니다. 왜냐면 첫 달에 은근히 사야 될 게 많아요. 뭐 쌀도 사야 되고 뭐 소스도 사야 되고 기름도 사야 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쏠쏠찮게 조금 들더라고요. 그래서 100불 더 썼고, 그리고 저는 쇼핑을 되게 안 하는 편인데 쇼핑은 진짜 별로 안 썼네요. 한 30불 썼어요. 그리고 두 번째 달에도 30불 정도 썼습니다. 뭐 잘 안 사요. 물건이 늘어나는 게 싫어가지고. 그리고 또 뭐가 있죠? 카페. 뭔가 일하거나 뭐 좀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카페를 가잖아요. 이것도 뭐 자주 안 갔네요. 첫 달에 한 30불 썼고 두 번째 달에도 한 30불 썼어요. 이렇게 하면 대충 제가 쓴 금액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첫째 달에는 1000불, 100불, 120불, 1100, 1130, 1250, 1550, 1850, 1880, 1910, 1910달러 정도를 썼고요. 두 번째 달은 신기하게 확 줄어요. 1000, 1030, 1030, 1280, 1480, 1510, 1540, 1540불을 썼습니다. 근데 제가 현금도 조금 쓰고 이렇게 했으니까 현금을 한 200불 정도는 쓴 것 같거든요. 그럼 한 달에 100불씩 썼다라고 생각을 합시다. 이렇게 하면 첫 달에 2000, 얼마? 2010불을 썼고 둘째 달에 1640불을 썼습니다. 이게 지금 환율로 따지면은 240만 원, 196만 8천 원이랍니다. 이걸 총으로 만약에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 219만 원.
그래서 거의 생활비가 한 100만 원 정도, 그리고 숙소값이 한 100만 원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달 1000불, 매달 1000불 정도가 있으면 그래도 살 수는 있다. 뭔가 자전거를 타고 다녀야 되고, 그리고 외식을 많이 하지는 못하고, 서핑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지만 막 대단히 하와이를 즐기거나 <laughs> 이렇게는 못해요. 이렇게 금액이면. 왜냐면 저는 처음 하와이에 오는 게 아니니까 뭔가 이것저것 액티비티나 이런 것들은 제가 알아서 할 수 있고 이랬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금 더 몇십만 원 정도는 플러스 하셔야 좀 그래도 하와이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. 그리고 하와이 식사? 외식 가격이 어느 정도 되냐면 좀 괜찮은 데 갔다라고 하면 그래도 한 18불에서 25불, 한 30불 정도는 주문을 해야 하나의 디시가 나와요. 그리고 술이 한 10불에서 한 15불 하겠죠? 그리고 에피타이저 같은 것들을 먹으면 이거는 인당 나누기는 하겠지만 두 명이서 먹으러 갔다라고 치면 에피타이저를 하나 시키고 7.5불, 제가 술을 하나 먹었다고 칩시다. 12불, 그리고 음식을 23불 정도짜리를 골랐고 이렇게 더하면 35, 42.5에 tax가 붙어요. 4.1인가? 4.16인가가 조금 붙거든요. 한 44불이 제 빌에 찍혀 나올 겁니다. 그러면 또 44불에 <laughs> 팁을 줘야 되잖아요. 이게 순식간에 53불이 돼요. 1인당 한 50불 정도가 있어야 그날 좀 그래도 괜찮은 식사를 할 수 있다. 그래서 한 40불, 50불 정도는 듭니다. 그래도 조금 싼 데 가면은 그것보다 덜 들겠지만 물가가 비싼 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만약에 한 달 살이를 하시는데 비용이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 식사는 이제 좀 사와서 먹고 포케 같은 것들 좀 먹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하와이에서 살려면 한 200만 원. 근데 액티비티도 하고 싶고 이것저것 좀 투어도 하고 싶고 하다 이러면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쭉쭉쭉 올라갑니다. 그래서 한 달 살이를 하는 것보다는 <laughs> 두 달 살이를 하는 게 싸고, 두 달 살이를 하는 것보다는 세 달 살이를 하는 게 싸고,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이제 한국에서 온다라고 치면은 비행기 값도 붙어야 되잖아요. 비행기 값에 한국에서 돌아다니고, 그리고 하와이 공항에서 또 들어오고 이러면 또 훅 늘어나죠, 돈이. 비행기 값이 한 100만 원 정도 할 거고, 이렇게 왔다 갔다 저렇고 저렇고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하면은 그것도 한 100불 정도 들 거고.
10만 원, 110만 원. 그렇게 하면 네, 그래도 한 300만 원이 들겠네요. 그래도 300만 원에 하와이 한달살이 할 수 있다. 이런 소음은 감당해야 된다. 시끄럽다, 하와이는. 두 달 살이가 끝난 기념으로 정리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됐다면 thumbs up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저는 이제 2주 남은 하와이를 즐기고 다음 목적지를 아직 못 정했어요. 가고 싶은 곳은 많은데 어디로 갈지는 잘 모르겠고 정해지면 또 브이로그로 찾아오겠습니다.